드레디기온 어포 2배 찬스. 2주 동안 컨텐츠 스케줄이 변경될 예정. 월드와 인던으로 특별 이벤트 진행. 무기 외형 신약 등 다양한 보상 획득 찬스. Fire vs Ice Summer Edition. 2024년 여름 최강의 염색약은 누구? 어포를 2배 획득할 기회. 7월 3일부터 7월 17일까지 어포 2배. 인던 네임드가 숨긴 보석을 찾아서 7월 3일부터 7월 17일까지 반짝이는 보석으로 다양한 보상과 교환 가능. 알로스 코스모스랑 피해 성체, 파드마시아 동굴, 원반, 텔로스. 월드 전투를 즐기며 대발을 위하여. 뭐야 이거. 7월 3일부터 7월 10일까지 상대 종족 처치 및 요새전 레이드 참여 결과에 따라 최상급 생명 신약을 지급. 아니 미친놈들아, 아 진짜 욕나오게 하네. 최상급 신약을 왜 자꾸 이벤트로 주냐고. 아 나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어비스 포인트 시스템 바꾸라니까 원래대로. 자꾸 최상급 신약을 대화패스로 주고 이벤트로 주고 뭐하는 거지 자꾸? 쟁을 하라면서 상대 처치를 하라네? 신약을 받으려면? 뭐지 이거? 아 이거 너무 불만이 심한데 이거? 왜 자꾸 최상급 생명의 신약을 자꾸 상대 종족 처치를 하면 준다고 하지? 쟁하면 당연히 써야 되는 신약인데. 2주 동안 달라지는 스케줄. 월드 물자 보급이 9시 반부터 11시, 찬트라가 10시부터 1시, 아페타벨로스란 요새전 10시. 아 잔트라가 10시로 변하는구나 9시 반에서. 인벤토리를 스마트하게 소중한 장비를 쉽게 보호하고 다량의 꾸러미를 한 번에 열 수 있어요. 장비 보호하기 위해서 잠금 기능. 아니 잠금 기능보다 인벤을 좀 늘려주라니까 엔시아? 우리 목소리 안 들리나요? 인벤을 좀 큐나로라도 늘려줘. 이거 다 열 수 있게. 잠금 기능이고 나발이고 자꾸 진행하고 싶은 것만 해. 사람들이 해달라는 거 안 하고. 인벤을 늘려줘. 인벤을 좀 제발 좀 하고 싶은 것만 하지 말고 유저들이 원하는 거 좀 해줘요. 꾸러미 상자를 아이템을 동시에 개봉한대요. 뜨겁거나 차갑게 서머 에디션. 새로운 프리미엄 염색약을 만나보세요. 와, 영상도 있네.
소리는 꺼도 되겠다. 시원한 아이스 염색. 이거보다는 파이어가 난데요? 이거보다는? 파이어는 눈에서 불도 나오는데? 요거는 솔직히 별론데요, 아이스는? 알로하 하와이 염색. 이거는 토끼 아니면 곰돌이가 인기 많겠다, 이거. 하와이 펭귄은 원래 있었고. 당신이 원하는 직업으로 class change. Class change 나오네, 여러분들. 드디어. 이거 클체 기다리신 분들, 드디어 클체가 나옵니다. 새로운 선택을 할 시간, 와일드카드 스킬 추가. <laughs> 야, 와일드카드 추가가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지금 저기 거기 통합해야 돼, 거기 서버. 클래스 체인지가 7월 10일, coming soon. 이게 당신이 원하는 직업으로 클래스 체인지 7월 10일날 나온 이유가 로스트아크를 겨냥하는 거예요. 아이온은 와일드카드 스킬 추가랑 클래스 체인지. 로스트아크 너네는 우리한테 안 된다. 7월 10일날 기대해라. 7월 10일날 그러니까 로스트아크가 무료 캐릭을 다 주거든요. 아이온으로 치면은 60레벨 캐릭에다가 정결 풀템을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로스트아크는 다 줘요, 다. 모든 유저들한테. 기존 유저들도 주고 신규 유저도 주고. 시즌3 렙제가 70으로 풀리면서 그거를 견제하기 위해서 클래스 체인지가 7월 10일날 나오는 거네. <laughs> 아, 이거 졸라 웃기네. 견제가 되려나? 아, 하여튼 뭐 그렇대요.